이번 파트에서는 평가 신청 전 참고사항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재 등급평가는 제품별, 포장재 제조업체별, 크기별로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재질 구조를 가진 포장재의 대표 품목 한 가지만 신청하면 됩니다. 아래의 예시처럼 자체 평가 결과 동일한 재질 구조를 가진 필름 시트류, 페트병 등을 그룹화하여 대표 품목 하나만 등급 평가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중 포장재란 하나의 제품을 포장하는데 받침 접시와 외부 포장재 등 두 개 이상의 분리된 포장재가 사용되는 경우로 일 차 포장재와 이 차 포장재를 각각 평가하여야 합니다. 아래의 예시를 보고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락 트레이 포장재를 자체 평가한다고 가정해보면 도시락 트레이가 일 차 포장, 외장 필름이 이 차 포장이 되며 소스 포장 및 젓가락 포장지는 별도의 포장재가 되어 각각 네 가지의 포장재에 대해 등급평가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뚜껑과 몸체 등으로 두 개 이상의 포장재가 일체를 이루는 경우 몸체의 재질을 기준으로 하여 한 개의 포장재로 평가합니다. 몸체와 마개가 일체를 이루는 경우 전체를 몸체로 평가하며 분리되는 경우에는 각각 몸체와 마개로 평가합니다. 다음은 포장재 재질구조 평가 비대상에 해당하는 사항입니다. 제품의 포장이 완료된 이후 관련법에 따라 추가 부착이 불가피한 라벨의 경우 평가 비대상입니다. 아래의 예시처럼 수입 제품의 한글 표시 라벨이 이에 해당합니다. 또한 인삼산업법에 따른 검사 필증, 벌꿀 등급 표시, 제품의 변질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습기 제거제, 산소 흡수제, 가스 흡수제 등도 평가 비대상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등급 평가 시 헷갈리는 포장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장품 포장재입니다. 사례 일의 포장재는 몸체 각 구성부의 재질을 확인하여 단일 재질과 복합 재질로 구분하고 거울은 잡자재로 평가합니다. 이 차 포장지는 종이 상자로 비대상 포장재며 퍼프는 제품으로 별도로 평가하지 않습니다. 사례 이의 립스틱의 경우 몸체가 두 가지 이상의 재질로 구성된 경우에는 복합 재질로 평가합니다. 사례 삼의 마스카라처럼 마개에 완전 부착되어 있는 붓 등은 마개의 부속품으로 보고 전체를 마개로 평가합니다.
사례 사의 마스크는 마스크와 밀착되어 있는 이형지와 겉포장지를 각각 평가하며 각 포장지가 동일한 재질 구조일 경우에는 대표 포장지로 한 번만 평가받으시면 됩니다. 식품 포장재의 사례입니다. 사례 일 포장재의 경우 상단 마개 역할을 하는 부분이 몸체와 분리되지 않고 이어져 있으므로 용기 전체를 몸체로 평가하게 됩니다. 반면에 사례 이처럼 마개와 몸체가 분리되는 경우에는 몸체와 마개로 구분하여 평가합니다. 사례 삼처럼 필름이 몸체에 부착되어 마개 역할을 하게 된다면 몸체와 라벨, 마개로 구분하여 평가하게 됩니다. 전자제품, 부품류 등의 사례입니다. 사례 일 포장재의 경우 종이박스 모서리에 발포 합성 수지가 부착된 형태로 종이 재질의 포장재에 부착된 합성 수지는 평가 비대상이므로 전체를 평가하지 않게 됩니다. 사례 이는 분리배출 표시 등 필수 표기 사항으로 인쇄 또는 라벨 부착 등의 방식으로 표기하더라도 평가 비대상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의류 및 잡화류 관련 사례입니다. 비닐에 바코드만 표시한 경우라도 라벨로 평가하고 제품에 연결된 상품 혜택은 평가하지 않습니다. 다중포장재 평가 예시입니다. 사례 일은 내용물을 뚜껑이 있는 용기에 담아 비닐로 이 차 포장한 경우로 용기 트레이류 몸체에 마개를 사용한 일 차 포장과 필름류 몸체에 라벨이 사용된 이 차 포장을 각각 평가합니다. 사례 이는 내용물을 비닐에 담아 용기로 이 차 포장한 경우로 필름을 일 차 포장지로, 용기 트레이류 몸체와 라벨을 이 차 포장지로 각각 평가합니다. 사례 삼은 내용물을 발포 합성수지 완충제에 담아 용기로 이 차 포장한 경우로 발포 합성수지 몸체를 사용한 일 차 포장과 용기 트레이류 몸체에 라벨을 사용한 이 차 포장을 각각 평가합니다. 이때 발포 합성수지 완충제에 부착되어 있지 않은 띠와 라벨은 평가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페트 재질의 몸체를 사용한 페트병과 페트 용기의 구분 방법입니다. 사례 일처럼 목과 마개가 있어 몸통에서 입구 쪽으로 좁아지는 모양을 가진 경우 내용물의 종류와 관계없이 페트병으로 평가합니다. 반면 사례 이처럼 내용물 또는 포장 물품을 넣을 수 있는 그릇 형태의 포장재는 단일 재질 용기 트레이류로 평가합니다.
복합재질 필름 시트류로 평가하는 항목입니다. 사례 일처럼 부직포와 합성수지 필름, 시트류가 바느질 등의 방법으로 부착하여 손으로 분리 불가능할 경우 전체를 합성수지 이외의 재질이 복합된 복합재질 필름 시트류로 평가합니다. 이때 지퍼는 잡자재로 구분하여 평가합니다. 사례 이처럼 서로 다른 단일 재질 합성수지 필름 시트류가 서로 바느질 등의 방법으로 부착되어 분리가 불가능할 경우 두 가지 이상의 단일 재질이 복합된 복합재질 필름 시트류로 평가합니다. 지금까지 등급 평가를 받기 위한 평가 신청 전 참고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